뭐가 제일 갖기 힘들어요?
지금 달고 있는 당연히 이 수색휘장이 <laughs> 해병대에서는 넘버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휘장이 제일 따기 힘든가요?
솔직히 전 제가 딴 상륙기습특공 휘장이 제일 따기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상륙 기습 휘장이 힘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수색이 더 힘들다는 발언에 동의하십니까? 이렇게 훌륭한 마인드를 가진 신병장님을 보고 위에 간부가 말뚝을 박자, 같이 가자 하면 어떻게?
그
필승! 예, 저는 해병대 일 사단 멧돼지여단 중사 김성훈입니다.
필승! 저는 해병대 일 사단 멧돼지여단 전투지원중대 병장 신재학입니다.
입대를 언제 하셨어요?
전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에 입대했습니다.
어, 그럼 이제 제대까지 얼마 남았어요?
딱 백 일 남았습니다.
전에 뵀을 때만 해도 상병이셨는데 언제 병장이 되신 거예요?
제가 이번 달 십일월 달에 병장으로 진급했습니다.
보통 여기 사회에서도 좋은 일 생기면 한턱 쏘고 그러던데
이제 제가 병장 진급 기념으로 후임들을 데리고 치킨이랑 피자를 제가 다 사줬습니다.
사비로?
제 사비로 샀습니다.
오,
제가 이제 생활반의 생활반장이다 보니까 이제 후임들도 잘 챙겨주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는 편입니다.
상병 때보다 좀 여유가 생겼나요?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기긴 했는데 병장이라고 이제 게으름 피지 않고 최대한 같이 일 열심히 하고 훈련 잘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백 일 남았는데 어때요? 제대까지?
혹시 백 일 안 갈 것 같습니다. 좀 시간이 <laughs> 잘 안 갈 것 같아가지고 삼 개월만 참으면 그래도 집 갈 수 있으니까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등병 때보다 그래도 좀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나요?
이 오히려 이등병 때보다는 좀 더 늦게 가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등병 때는 더 열심히 하고 더 뛰어다니고 했어야 되니까 그래서 시간 더 빨리 갔던 것 같은데 이제 병장 되고 조금 널널해지니까 이제 좀 시간이 좀 더 늦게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해병대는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사일에 입대했습니다. 유일하게 육지, 바다, 하늘을 아울러서 상륙작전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해병대가 많이 이끌렸습니다.
저희 기수는 추석이 껴있어가지고 원래 칠 주 교육인데 저희는 팔 주를 교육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안 힘들었다면 거짓말인데 동기들이랑 같이 훈련 받다 보면 재밌기도 하고 평생 해보지 못할 훈련들도 많이 하니까 저는 할만했던 것 같습니다.
빨간 명찰을 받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오 주차 훈련을 끝내고 빨간 명찰을 받는데 그 오 주 동안 이 명찰 받으려고 고생했던 게 다 생각나가지고 솔직히 좀 후련하기도 했는데 제 옆에 있는 동기는 그 명찰을 받고 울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저도 보고 살짝 저도 울컥하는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이 휘장은 해병대 특성화 교육 중 하나인 상륙 기습 특공 휘장입니다. 약 이 주에서 삼 주 동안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에 달하는 보트를 이용하여 적진에 침투하는 그런 훈련을 받고 수료를 하면 이 휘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휘장이 여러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휘장이 제일 따기 힘든가요?
솔직히 전 제가 딴 상륙 기습 특공 휘장이 제일 따기 힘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중사님도 휘장이
예, 지금 신작 병장이 달고 있는 휘장 저도 갖고 있고 예, 유격 휘장까지 두 가지 갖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상륙 기습 휘장이 힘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떤 분은 수색이 제일 따기 힘들다.
예, 원래는 수색이 제일 힘든데 특성화 교육훈련에는 수색이 별도로 운용이 되고 유격하고 기습, 공수가 주요 세 가지로 지금 정해서 하고 있습니다.
수색이 더 힘들다는 발언에 동의하십니까?
예, 그 부분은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그건 동의합니다.
수색휘장이 <laughs> 해병대에서는 넘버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수교육이기 때문에 다소 그냥 교육보다는 더 힘들고 예, 고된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울산, 영천, 울릉도, 제주도 큰 훈련으로 하와이까지 다녀왔었습니다.
하와이는 어떻게 가시게 된 거예요?
중사 이전에 하사 계급 시절 때 하와이는 이제 림팩 훈련이라고 있습니다. 같이 합류해서 훈련을 다녀왔었습니다.
뭐 타고 가셨어요?
예, 그때 해군 함정으로 이동을 했었습니다. 가는데 십오 일 정도 걸렸었는데 단 한 번도 배멀미를 한 적이 없습니다. 제 인생의 첫 해외라서 많이 기뻤습니다. 총 통틀어서 약 삼 개월 정도 있었습니다. 이제 미군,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뭐 여러 나라 군을 만나면서 그 나라의 개인 화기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가 있었고 저희의 사격수를 미군들에게 같이 공유하면서 합동훈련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와이 군대 식당에서 밥을 드신 거예요?
예, 미군 식당에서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뭐 육류랑 해산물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해서 주 메뉴가 나오는데 향신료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한국 음식이 맛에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전투식량 좀 챙겨 가시지, 한국 거.
예, 저희 한국 전투식량을 많이 들고 갔기 때문에 먹고 싶을 때 전투식량을 취식했습니다. 예, 특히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군인들이 저희 전투식량을 너무 많이 좋아해서 예, 같이 나눠 먹고 했었습니다.
국내에서도 미군들이랑 같이 훈련할 때도 서로 거를 바꿔 먹거나 그러기도 해요.
이제 포항에 있으면서 미군이랑 합동훈련을 같이 했었었는데 미군 인원들도 저희의 전투식량이 궁금하다 보니까 같이 바꿔먹는 트레이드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저는 앞서 말했듯이 이 향신료가 맞지 않아서 예, 저는 저희 전투식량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전 미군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 백 일 남았는데 어떻게 보내고 싶어요, 군생활?
병장이라고 뭐 일 느슨하게 한다든지 훈련을 빠진다든지 이렇게 지내고 싶진 않고 이제 후임들하고 다 같이 훈련하고 이제 후임들하고 다 사이좋게 지내면서 진짜 멋있는 해병으로 전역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마인드를 가진 신병장님을 보고 위에 간부가 말투를 바꾸자, 같이 가자 하면 어떻게?
그 말씀은 감사하지만 이제 밖에서 하고 싶은 게 있기 때문에 정중히 사양하겠습니다.
제 이십 대 청춘을 함께 해왔기 때문에 남은 일생도 함께 할 것이라 생각이 들고 열심히 하는 것보다 잘하는 간부로 남고 싶습니다.
그분에게 해병대란 어떤 의미일까요? 나에게 해병대란?
밖에 나가서도 뭐든지 이제 악으로 깡으로 다 해낼 수 있다는 약간 자신감을 심어주고, 내성적이었는데 좀 더 당당하게 남자답게 만들어준 그런 고마운 곳인 것 같습니다.
저의 청춘의 일부분이면서 앞으로도의 일부분이라 생각을 해서 목숨 바쳐서 열심히 근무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필승!